지난 광복절 경축사에서 자유민주주의로 귀순 의사를 확실하게 밝힌 윤석열 대통령이 요즘 행보를 보면 마음을 독하게 먹은 것 같은데요. 그런데 아직도 찝찝한 게 이번에 새로 지명된 검찰총장이 과거 지만원 박사 명예훼손 담당 검사였다는 점입니다. 검사란 직업은 말이죠. 없는 죄도 만들어서 멀쩡한 사람 죄인 만들라고 세금으로 월급 주는 그런 인간백정은 아니거든요. 죄가 있으면 죄값에 상응하는 벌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건 당연하지만 반대로 죄가 없는데 억울하게 피해자가 된 사람은 혐의 없음을 통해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것 또한 검사의 핵심 역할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광주 5.18 사건의 북한군 개입설을 권영해 전 국정원장이 양심 고백까지 했거든요. 그리고 일각에서는 광주 사태가 폭동에서 민주화운동으로 바뀌게 된 계기가 당시 민주당 박해동 의원이 노태우 전 대통령의 비자금을 폭로하면서부터란 얘기가 있습니다. 이 과정에 권영해 전 국정원장과 돼지발정제 홍준표 대구시장이 관여했단 소리도 있고요. 아무튼 이렇게 광주 사태는 아직도 밝혀야 할 여러 의혹들이 있는 한 시대의 아픈 사건입니다. 그리고 당시 피해 상황을 보면 칼빈 소총에 의한 그것도 뒤에서 총상을 입은 사상자가 많았다고 합니다. 당시 계엄군은 M16을 갖고 있던 걸로 알거든요. 칼빈 소총은 무기고에 보관된 총기류였단 말이죠. 이런 모든 정황들을 고려했을 때 심우정 당시 담당 검사는 소신과 양심에 의한 판단을 충분히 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만약에 이거 광주에 밉보이면 검사 인생 종친단 생각을 했거나 아니면 정말 실력이 없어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했던 헌법재판소가 뻘쭘하게 그냥 보도자료 등을 인용해 그 중요한 국가원수 탄핵을 허접하게 판결했던 것처럼 그런 것 아닐까 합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이건 그냥 무책임하거나 아님 무능하거나 둘 중 하나 아닐까요? 그런데 껄쩍지근한 건 말이죠. 판결은 그렇다 치더라도 풀어줄 여러 번의 기회가 있었음에도 이걸 개무시했을 것 같단 정황이거든요. 그 이유는 심우정 지명자가 법무부 차관이었잖아요. 대통령의 특별사면은 법무부가 담당 아닌가요? 그런데 자기가 재판에 참여한 그것도 우파라면 다 아는 지만원 박사님이 명단에 올라왔는데 몰랐을까요? 지금도 지만원 박사님은 노령의 나이에도 수감 중입니다. 아무튼 찜찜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심우정 차기 총장이 이원석의 시즌2가 되면 윤석열 대통령은 어쩌면 반국가 세력들 앞에서 비참한 먹잇감으로 전락하게 될 겁니다. 아무튼 이건 순전히 제 뇌피셜이고요. 그리고 지금 야당에서 하는 짓거리가 출신 고등학교로 또 김건희 여사와 엮으려고 하는 듯한데요. 이거야 뭐 그냥 반국가 세력들 입장에선 뭐라도 꼬투리 잡으려고 하는 뻘짓으로 보입니다. 결정타가 안 된다는 소리죠. 그럼 뭐다. 그냥 반대하는 척하면서 생색만 내는 꼬라지란 느낌이랄까. 왜냐면 그자들 입장에선 뭐라도 해야 하잖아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전말이죠. 앞에서 걱정 섞인 우려의 말들을 쏟아냈지만 진짜 속마음은 제발 이런 게 아니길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딸바보 아니죠. 딸 세탁기 문재인이가 딸내미 압수수색하니까 희한한 사진 한 장 올렸더라고요. 마치 자기 미래가 비구름 속에 우산 하나 든 그런 운명인 것처럼 말이죠. 제인아, 그 정도로 그치면 다행이게 넌 말이지 저지른 여정만 해도 손가락이 부족해서 발가락까지 빌려야 할 처지란 걸 누구보다 잘 알잖아. 그 말인즉 제대로 된 판사와 검사라면 넌 살아남을 수 없단 소리야. 한번 심총장 지켜보겠습니다. 이원석이처럼 문재인 이재명 앞에서는 절절매면서 엄한 김건희 여사만 미친 개처럼 물고 늘어졌던 그저 할 수 있는 거라곤 연필깎이에 특화된 광주의 아들과 같은 부류는 아닌지 말입니다.
어떠세요? 시청자 여러분도 저와 생각이 같으신가요? 그럼 좋아요하고 구독 한번 꼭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전 리포터 헬이었습니다.